안녕하세요. 무비입니다. 제가 잠을 진짜 너무 많이 자가지고 일어나서 머리 감고 머리 비만 대충 말리고 이제 화장을 할 차례인데 정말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화장을 항상 정말 간단하게 하기도 하고 기술이랄 게 <laughs> 없고 항상 화장을 잘 대충 하고 잘 못하거든요. 이렇게 머리 한 대 막 너무 맞박인가? 그래서 제가 get ready를 잘 찍지 않는 이유가 딱 그거였는데 오늘 이렇게 쌍수를 하고 한 번도 화장을 보여드린 적이 없어가지고 달라진 건 없지만 좀 오래전에 추측 읽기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저에 대한 추측들을. 근데 그거를 제가 결국 촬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get ready를 하면서 추측 읽기도 하고 이런저런 근황 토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크림부터 바를게요. 지금 앰플까지 바른 상태고 이거는 토보코 코튼 소프트 선스틱. 이거는 선물 받은 건데 요즘 선스틱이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진짜 번들거리지 않고 발랐는지도 티가 아예 안 나게끔. 그래서 발랐을 때 좀 더 블러같이 되는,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약간 블러 느낌. 엄청 뽀송하고 건조하지도 않아요. 뭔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보일라나? 그래서 그냥 막 바르기 좋더라고요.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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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개편함. 목도 해야지. 오늘 제가 어디 가냐면 일단 먼저 태닝, 아니다. 일단 그 브라질리언 레이저를 하는 날이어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가거든요. 거기 갔다가 바로 태닝샵 가서 태닝 한 번 또 했다가, 그리고 제가 태닝을 하고 몸 색깔이 엄청 까매졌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얼굴이랑 차이가 엄청 나거든요. 왜냐면 얼굴은 태닝을 하면 안 돼요. 태닝 기계가 너무 자외선이 세기도 하고, 그리고 얼굴 피부는 몸 피부보다 얇기 때문에 기미, 잡티 뭐 이런 게 엄청 생기고 얼굴 노화가 엄청 빨리 진행되고 막 그렇거든요. 우리가 평소에 선크림을 바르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근데 그런 점 때문에 얼굴은 무조건 선캡을 쓰고 들어가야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laughs> 생얼로 있을 때 몸은 엄청 까맣고 얼굴만 엄청 둥둥 떠다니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의 태닝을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화장으로 맞춰줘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새로 샀습니다. 홀리카홀리카에 태닝 피부 전용으로 나온 쿠션이 있었더라고요. 이게 좀 오래전에 나온 건데 아직까지는 제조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그중에 밝은 거거든요. 아몬드 컬러라고? 근데 이게 써보니까 별로 안 어두운 거예요, 저한테. <laughs> 이걸 발라도 너무 얼굴만 떠다니는 정도? 제가 지금 많이 태웠기 때문에 약간 이래요. 얼굴만 조명 쏜 것처럼. <laughs> 어쨌든 이거를 일단 바르고, 이거 보이세요? 약간 노래지는 거? 이렇게. 그래도 좀 태닝 컬러 같긴 해서 이거 일단 샀으니까 어차피 쿠션은 빨리 쓰잖아요. 빨리 쓰고 좀 더 어두운 컬러를 아예 파운데이션을 사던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태닝만 하면 끝이 아니야. 화장품도 다 사야 되고.
그리고 약간 퍼스널 컬러 이런 것도 좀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피부톤 자체가 살짝 그 색깔이 들어가니까. 저는 뭐 퍼스널 컬러 진단도 받아본 적은 없지만 평소에 그냥 막 입고 다녔던 티들이 잘 안 어울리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정말 싫어하는 컬러인데 이 몸 피부랑 너무 잘 어울려서 찰떡이 된 컬러들도 있고. 많이 안 어둡죠? 이렇게? 추측 읽기 못하겠는데 제가 사실 지금 늦었거든요. <laughs> 아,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펜티뷰티의 쉐딩 스틱인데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저는 막 브러쉬로 막 하는 거를 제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잘 못하는데 이거는 그냥 쓱쓱 바르고 손으로 막 이렇게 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평소에 안 하던 쉐딩을 <laughs> 요즘에 하고 있습니다. 오버립 그림자 만들어주고 턱, 촉, 촉. 그리고 이게 그렇게 티가 많이 나진 않아요. 저는 그렇게 어두운 컬러가 아니거든요. 좀 중간 어두운 컬러여가지고. 근데 이것도 파운데이션 바꾸면은 이것도 어두운 컬러로 한 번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비싸거든요. 사만 오천 원인가? 평소에 화장품에 돈을 안 쓰다 보니까 비싸게 느껴지는 건지. <laughs> 이거 요거는 이렇게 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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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 오랜만에 거울을 안 보고 하려니까 어렵네. 손으로 대충. 제 메이크업 포인트는 뭔지 아시죠? 대충 하는 거? <laughs> 어차피 대충 해도 티가 안 나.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제가 아까 썼던 쿠션 퍼프로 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잘 되더라고요. 이게 효과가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그냥 그냥 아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좀 더 갸름해 보이겠지? 하고 그냥 하는 편. 그리고 이 단계를 거쳐야 좀 더 구릿빛에 더 가까워지는 그런 또 효과가 있어가지고 여기 그림자 생기니까 훨씬 아랫입술이 좀 두꺼워 보이잖아요? 이거 해주고 <laughs> 아 왜 이렇게 약간 부끄럽지? 파우더. 이거는 바닐라코 제가 그때 광고했었던. 근데 이건 진짜 좋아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아 더러워. 파우더도 원래 브러쉬로 해야 좀 더 균일하게 발리고 한다던데 브러쉬를 잘 몰라가지고 화알못 같죠? 화알못이라서 진짜 몰라요. 파우더 처리 싹 해준 다음에 눈썹! 아 이거 설명하는 데만 해도 이거 맞네. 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풀썰이 있어요. 지하철 번따썰. 이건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지하철을 환승을 하려고 어플을 보니까 그 환승해야 될 지하철이 지금 막 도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환승 구간을 개 뛰어가지고 막 그 에스컬레이터 뻥뻥뻥뻥뻥뻥 이렇게 뛰어가가지고 문이 닫히기 직전에 이렇게 샥 들어갔어요. 그래서 세이프를 했어요. 지하철을 타가지고 이러고 자리를 찾고 있었는데 그때 딱 이렇게 쿵쾅쿵쾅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쳐다보잖아요. 근데 그거는 뭐 당연히 엄청 막 숨도 크게 쉬고 아 이 사람 진짜 엄청 뛰어왔구나 하면서 이렇게 쳐다보는 거라 그런 거는 뭐 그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자리를 딱 이게 한 자리가 있길래 거길 딱 앉았어요. 그리고 숨을 막 고르고 있었는데 그 맞은편에서 계속 어떤 시선이 느껴지는 거예요. 누가 쳐다보면 그거 느껴지는 거 알죠? 그래서 딱 앞을 봤는데 어떤 아저씨가 약간 아빠뻘은 아니고 그냥 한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 정도로 보이는 약간 회사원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저를 어떻게 쳐다봤냐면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저를. 저 봤는데 날 왜 쳐다보지? 한 삼 초 쳐다보다가 저는 사람들이 저를 쳐다볼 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여성분이고 제 또래면 어? 팝콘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두 번째, 아예 그런 나를 아는 사람이 전혀 아닐 것 같아. 그러면은 아저씨거나 할아버지거나 이런 사람들이 막 쳐다보잖아요. 노출 심한 옷 입고 있으면은. 근데 저는 그냥 거기에 나시에다가 청바지 입고 있었거든요. 그냥 나시만 입어도 쳐다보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런데 내 옷이 지금 어떻게 됐나? 가슴이 보이고 있나? <laughs> 아니면은 내 옷이 특이한가 해가지고 옷을 딱 봤어요. 근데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그냥 뭐 파인 것도 아니었고 일반 그런 나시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핸드폰 하고 있었거든요. 이거 제가 산 하이라이터. 이걸로 코랑 여기. 오! 이걸로? 오! 턱은 안 해봤는데 턱도 해봐야지. 요 정도. 핸드폰 하다가 금방 내려야 됐었거든요? 핸드폰 하고 있으면 또 이게 잘 안 들리잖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위를 보니까 내가 내려야 할 역인 거야. 그래서 그때 <laughs> 내릴 때도 어씨 뭐야 하고 허겁지겁 막 쿵쾅쿵쾅 내렸어요. <laughs> 내려가지고 아 다행이다 하고 핸드폰 보면서 걷고 있는데 옆에 그 아저씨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제가 내리는 걸 보고 따라 내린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먼저 내렸었어. 근데 나는 몰랐다가 옆에 칸으로 이렇게 내려가지고 딱 마주친 거예요. 그래서 나 그냥 핸드폰 보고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 뭔가 말을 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제가 속으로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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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내 착각이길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막 핸드폰 하면서 걷고 있었는데 가고 있었는데 역시나 말을 거시더라고요. 제 느낌과 같이. 그래서 보고 처음에 그러는 거예요. 저기 막 이랬나? 그래가지고 제가 네? 이랬는데 저한테 가까이 오더니 제가 이러, 이러고 있었거든요. 혹시 번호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래가지고 제가 <laughs> 바로 아, 아 아니요? 이러고 그냥 바로 핸드폰하고. 근데 제가 그날 거길 간 이유가 남자친구를 만나러 간 거였거든요. 그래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냥 제가 진짜 바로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안 받는 거야. 그럴 땐 딱 전화하면서 가야 좀 깔끔하잖아요. 개찰구가 있었는데 제가 나가면은 그 사람이 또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는 그냥 너무 무서워가지고 개찰구로 안 나가고 다른 반대 방향 또 열차 타는 곳으로 내려갔거든요. 거기서 남자친구가 내리는 거였어가지고 기다렸다가 얘기를 했죠. 아 방금 어떤 아저씨가 번호 물어봤다고 개 무서웠다 하고 막 스토리도 올리고 그랬는데 스토리 올리니까 본 사람들이 집 가는 거면은 절대 바로 집 가지 말라고 요즘 진짜 사이코 많아가지고. 물론 그 사람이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요즘 그런 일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것도 있다던데? 뭐 번호 달라고 해서 싫다 그랬는데 얼굴 이렇게 때렸다고? 그런 거 보면 너무 무서우니까 요즘 세상이. <laughs> 다행히 그 뒤로는 그 역을 나와가지고 걷고 있는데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아 근데 진짜 저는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제가 그때 모자 쓰고 있었어요. 딱 봐도 그렇게 엄청 어리게 생긴 편이어가지고 저는 이게 항상 콤플렉스긴 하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좀 나이에 비해 어리게 보고 어른들이 진짜 높게 봐도 내 나이야. 스물다섯 살. 근데 그 아저씨가 저한테 그렇게 번호를 따려고 했다는 거 자체가 저는 너무 아 그냥 너무 너무 충격이었어요. 그냥 그 쳐다본 그 눈빛이 아직도 기, 아, 아 뭐야 아직도 생생해. 진짜 눈을 진짜 진짜 개 무서웠어요. 무서울만하죠. 그래서 이게 제 최근에 있었던 일 중에 가장 스펙타클한 일이었답니다. 그리고 추측읽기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언니는 번호를 거절할 때 엄청 쿨하고 멋지게 <laughs> 거절할 것 같다. 이런 이, 이거였나? 쿨하고 멋지게 거절하는 건 뭐 어떻게 거절하는 거야? <laughs> 그냥 대꾸를 안 하고 이렇게 하거나, 아니 원래 번호 물어보기 전에 남자친구 있나요?부터 물어보지 않나요? 남자친구 없어 보였던 거야? 아 정말 어이없어. 아 맞아, 그 이거 하기 전에 그거 언더 애교살도 그려야 되는데 저 요즘 하는 거 있거든요. 요즘이 아니고 쌍수하기 전에 이렇게 했었었는데 좀 괜찮아가지고 이걸로다가 이렇게 하고 바로 면봉으로 바로 이렇게 해줄게. 이러면 꽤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막 과하지도 않고. 맞아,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하는데도 너무 너무 힘들다. 그리고 추측읽기는 못하고 끝나겠다. 정신이 없네요. 추측읽기는 나중에 술 먹으면서 알코올 무비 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고 의외인 추측이 많아가지고 제가 다 캡처를 해놨는데 어씨 빨리 해야겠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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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제가 화장 너무 안 보여드려요. 이렇게 해서 아... 제가 내일 바로 부산에 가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이 년 만에. 아 너무 떨려요. 그리고 부산 갔다가 바로 또 강릉에 또 가요. 그래가지고 아 얼른 브이로그 찍고 재밌게 다녀오고 싶은 그 설레는 마음 때문에 갑자기 이, 생, 이 생각이 났네요. 그래서 아마도 이 영상 다음이 부산 브이로그가 될 것 같습니다. 일 박 이 일이라서 좀 짧지만 그래도 최대한 알차게 다녀오려고요. 그리고 강릉도 이 박 삼 일인데 거의 일 박 이 일 같은 이 박 삼 일이어가지고 너무 기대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기대해주세요.
근데 저 생각보다 화장 그 좀 늘지 않았어요? 그 화장하는 그 순서라 그래야 되나? 원래 옛날에는 쿠션도 안 하고 선크림에다가 마스카라에다가 입술만 발랐던 것 같은데 좀 요즘 뭐가 하는 게 많아졌어요. <laughs> 그리고 이것까지 블러셔 이중으로 발라줍니다. 이게 진짜 컬러가 예뻐요. 파킷인데 두 개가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 바르거나 아니면 이걸 베이스로 하고 이걸 포인트로 하는 건데 저는 그냥 섞어 바르거든요. 그리고 발색력이 진짜 좋아가지고 약간 귀요미 스타일, 귀요미 스타일로 이렇게 하고, 어? 끝이다! 입술만 바르면 되는데 아시죠? 입술은 저는 옷을 입고 옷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제가 원래 여기, 여기 아래 다래끼가 났었는데 심해지기 전에 가가지고 오늘 보니까 이제 많이 나섰더라고요. 안과 다녀오고 나서 막 약도 먹고 이렇게 하니까 빨리 나았어요. 요즘 면역력이 떨어졌나 봐. 왜냐면 제가 맨날 술을 먹었었거든요. <laughs> 저번 주에. 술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요즘 그런 여름 목감기, 여름 감기가 지금 또 엄청 유행이래요. 근데 제가 걸려버린 거예요. 원래 감기는 사실 이비인후과 가가지고 처방약 삼 일 정도 먹으면 삼 일 정도 먹기 전에도 그냥 바로 나섰었는데 이번에는 삼 일치를 먹어도 다 안 낫더라고요. 말을 또 많이 하니까 <laughs> 캑캑대고 가래끼고. 여러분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그리고 저는 옷을 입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입어봤어요. 핑크 탑에다가 엄청 큰 아! 엄청 큰 이거 엄청 와이드 팬츠. 그래서 뭘 바를 거냐? 바로 이거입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댓글로도 립 제품을 물어보셨을 때 제가 항상 다르게 발라서 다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무조건 맨날 바른다 라고 말씀드렸던 <laughs> 거거든요. 바닐라코 글로우 베일 틴트 딥페이지 컬러입니다. 제일 어두운 컬러고 이게 살짝 물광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투명하게 발려서 티가 잘 안 나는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빨래를 다 해가지고 빨래를 널고 있는데 갑자기 얘가 세탁기에서 이용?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제가 이거를 주머니에 넣어놓고 까먹고 그냥 돌려버린 거예요. 근데 멀쩡하다. <laughs> 전혀 새지도 않았어요, 진짜. 그냥 이거 하나만 발라줘도 적당히 약간 누디하면서 그런 느낌인데 귀찮을 때는 그냥 쌩얼에다가 요거 입술 바르고 요걸로 볼터치하고 그러고 나가기도 해요. 맨날 가지고 다니는 거. 요거는 오드 타입. 요즘 유행하는 것 같은데 팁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물광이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약간 이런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요즘 좀 많이 바르고 있어요. 요거 두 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탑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거고 바지는 카이미, 카이미 거. 그래서 정보가 없어요. 제가 <laughs> 카이미 옷을 진짜 오래 입고 저도 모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약간 애정이 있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지금 이 년 전 건데도 지금 입어도 예뻐가지고 좀 자주 입게 되는데 정보가 없어서 그게 좀 아쉬워요. 가방은 더 포켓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이거 그냥 딱 엄청 얇고 그렇게 크진 않아서 막 들고 다니기 좋은데 안에 수납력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자주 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목걸이 오랜만에 이거 꼈어요. 비주류 제품입니다. 도베르만 씨가 하는 브랜드. 그러면 저는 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레이저 받으러 갈게요.